실내에 금자하고 강아지 세 마리 있습니다. 지금 구독자 제이님이 씨씨티비 오늘 마무리 될 거예요 아마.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화면이 꺼져버립니다. 먹통이 돼버려요. 지금 세 대가 살아있고 네 대가 죽었습니다. 이거를 뭐를 마-, 컴퓨터에 영구적으로 뭐를 만져줘야 이게 꺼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작업해주고 실내용 카메라 한 달치를 녹화될 수 있는 거를 두 대를 장만해서 거실에 하나 놓고 제 방에 하나 놓고 이걸 구매하였습니다. 그럼 제가 외출하더라도 뭐 카메라를 기존에 이 웹캠을 설치했었는데 설치할 필요 없고 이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녹화가 되는데 한 달치를 메모리 카드에 저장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설치해 주는 걸로. 진돗개들 한번 반응 한번 봐볼게요. 구독자 제이님이 오신 게 한 석 달 정도 됐을 겁니다. 그때 강아지들 세 마리가 이 정도 등치가 아니었거든요. 그러니까 며칠 전에 컴퓨터 인터넷 수리기사님이 오셨을 때 이 강아지들이 엄청나게 짖고 그랬는데 제이님을 기억하는지 한번 반응 한번 살펴볼게요. 아, 걔가 짖네?
에이.
빠기 순이는 안 짖고. 아, 저리로 가, 저리로 가. 아, 이거 왜 짖지?
금자는 안 짖잖아.
금자는 안 짖지? 조용히 해, 너. 어, 허표! 조용히 해. 됐어. 조용히 해.
와, 등치가 왜 이렇게 커졌냐?
어?
얘네들?
어마어마하지, 등치. 삼 개월 전에 왔었나? 그 정도 됐지?
한 됐어.
어. 아, 조, 아, 조용히 해. 다 짖네. 강아지들이 기억을 못하네, 너를. 삼 개월 전에 왔는데. 와, 이 새끼 목소리 엄청나다.
금자야.
금자만 안 짖어.
같은 회사 거 사지 그냥. 밖에 있잖아.
일단 강아지들이 전혀 못 알아보네. 곰돌이 조용해 이제 너도. 곰돌이 쉬, 조용해. 시끄러. 일단 진돗개들이 기억을 못합니다. 삼 개월 정도 됐는데 기억을 못하네요. 어떻게 기... 금자만 짖지 않고 성견 나머지 강아지 세 마리는 기억을 못합니다. 아, 기억력 왜 기억을 못하지? 삼 개월 전에 왔는데?
삼 개월 전이면은 생후 육 개월 됐을 때인데 생후,
새, 그 강아지가
생후 육 개월인데 구, 구, 기억을 못한다고?
못하죠. 못할 수도 있지.
아, 못한다고?
아, 빵이 또.
빵이 크다니까. 잘 먹으니까. 니 조용하네.
금자야, 넌 나 알잖아, 그치? 나 알지? 자, 선택해주네?
얘는 그래도 여러 번 봤잖아.
그지? 금자야. 그러니까 얘는 성견 때부터 봤으니까 얘는 새끼 때니까 기억을 잘 못해. 그리고 원래 많이 짖었어. 어, 처음에. 아, 시원하지?
야, 내가 한번 질문 한번 해볼게. 제이야. 제이야.
응.
몇 달 전에 내가 그 여자친구 유튜브에 사귄다고 결혼한다고 공개하기 전에 너한테 내가 한번 말했었잖아. 여기 컴퓨터 여기 책상에 앉아서.
아, 그 얘기 왜 해요 또?
<laughs> 아니, 하니까, 아니, 하니까 그 누나가 형님 뭐 보고
뭐.
결혼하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한 적 있잖아. 보험 사기 해서 형님 혹시 생명보험 <laughs> 아예 뻥 때리고 있네.
아, 그런 얘기 안 했어 나는.
했잖아.
보험 사기는 뭐 보험 사기? 나 그런 얘기 안 했다니까.
했었어. 결혼해갖고 생명보험 다 들게 한 다음에 형님 죽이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?
아이, 뭐 드라마도 아니고.
<laughs> 이래.
씨.
그랬었잖아. 어?
몰라요. 기억 안 나.
아, 기억 안 나?
어.
그건 기억나. 그럼 그 뭐야, 그, 그 누나가 뭐하러 형님하고 결혼한대? 이거 그건 기억 안 나? 아, 했었잖아 말.
그 비슷한 얘기 해, 해, 했겠지, 했겠지.
했, 했지? 어, 지금 그, 그 어떻게 생각하면 되지? 지금.
지금 뭐 두 분이 알아서 하시는 거지 뭐.
아니, 그 본인 생각.
아무 생각이 없어요 저는.
아무 생각이 없어. 아, 이게 회, 회피하네.
회피가 아니라 회피가 아니라 난 뭐 두 분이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지.
야, 회피하네.
뭐 두 분이 당사자인데 제가 뭐라고 뭐 형님 사랑해요 말아요.
아니, 그때는 그랬잖아. <laughs> 형님, 형님 뭘 보고.
아니, 농담이었겠지.
<laughs> 아, 그랬잖아. 에이씨.
그러니까 농담이 농담이라 기억을 못 하는 거지.
아, 농담이었다고?
아니 뭐 좋아할 수 있지 형님 뭐 형님이 결혼을 한 상태에서 뭐.
어. 아, 이제 흑, 흑표가, 잠깐만. 흑표가 이제 짖더니 이제 매달리네. 좋다고. 어? 한 오 분 정도 지, 짖었지. 오 분 정도 짖고, 이제 흑표가 이제 아, 알아보기 시작했네.
야, 너, 이게 너 완전 반달 가슴 것 같다.
흑표가 이제 알아봐. 처음에만 짖고, 이제 기억하네. 애들이. 다가오잖아. 제이야.
아예. 아, 무거워 무거워.
다쳐, 그러니까. 어.
야, 너 반달 가슴 것 같아. 반달 가슴.
흑표가 멋있지?
응, 멋있어.
어, 곰돌이보다.
머리가 커, 애가.
얘가? 어.
머리가 커서 더 멋있어.
어, 어.
솔직히. 대형견 느낌이 나, 얘는.
어, 얘, 아.
근데 곰돌이는 얼굴이 좀 작네, 보니까.
두상이 작아.
어, 엄마 닮았나.
찌, 어, 째리 닮아갖고 두상이 작아. 머리통이. 어.
그러니까 집에서 키운다면은 딱 금자 사이즈가 한 개인 것 같고.
실내. 그렇지.
네, 실내에서 키우면.
실내에서 키우기엔 이게 딱 그 금자 사이즈가 딱 좋아.
아니, 그러니까 얘가 이제 끝.
어, 어.
얘보다 더 크면 힘들 것 같고.
뭐, 먹는 것도 조금 먹고 똥도 조그만하게 싸기 때문에 얘는 거의 치와 똥처럼 싸. 그, 그, 그 금자는.
알았어, 그만. 이제 일해야 된다.
어. 야, 이거 잘못 샀네요, 구독자님들. 제이한테 욕 먹었습니다. 나한테 물어보지 왜 그냥 멋대로 사냐고. 중소기업 거 사면 안 되는구나. 이거 두 대에 십칠만 원 줬는데. 저가형은 뭐 삼만 원, 사만 원짜리 있는데 약간 비싼 거 샀는데. 무조건 대기업 거 사야 되는구나. 노이즈가 왜 이렇게 끌어요? <laughs> 제이야, 미치겠다. 내가 요즘 정신이 없어갖고 너한테 못 물어봤다.